이건 사인펜으로 그린 거고요. 이건 색연필로 그린 거예요. 좀 사인펜으로 그린 게 더 진하죠? 보기에도 더 좋고요. 아이들이 만들 때는 색연필로 해도 되는데 만드시는 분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A4 용지입니다. A4 용지를 세로로 놓고 위쪽으로 절반 종이접기를 해주세요. 다음은 종이가 열리는 면, 열리죠? 이쪽 면을 1.5cm 정도 조금만 또 접어주세요. 접은 곳을 다시 펼쳐주시고요. 이제 조커 눈을 그릴 거예요. 사인펜 또는 크레파스, 색연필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조커에 대한 느낌? 그런 걸 그리시면 되는데, 저는 그냥 제가 느낌 가는 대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접었던 종이를 아랫부분을 마저 펼쳐주시고요. 중심선이 보이죠? 여기를 기준으로 코를 그릴 거예요. 빨간색 색연필입니다. 입, 그림 그리듯이 아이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쉽게 완성할 수 있는 게 장점이거든요. 그리고 특별한 거 없잖아요. 이렇게 막 색칠하듯이, 색칠 공부하듯이. 다시 검정색 사인펜으로 입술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. 이 정도? 얼굴은 편하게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시면 되니까 꼭 저처럼 따라하지 않아도 돼요. 이제 종이를 절반을 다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처음에 했던 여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살짝 접었잖아요. 접혔죠? 보면 접힌 라인이 보일 거예요. 이 부분까지 가위를 이용해서 여기 라인까지 듬성듬성 잘라주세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꼭 일정하게 이렇게 크기가 균일하게 잘리지 않아도 되거든요. 마음 가는 대로 편하게 가볍게 잘라주세요. 접었던 종이를 다시 펼쳐주시고요. 이제 풀이 필요합니다. 딱풀이에요. 위쪽 면에 한번, 가운데, 아래쪽에 또 한번. 여기 풀 바른 면을 이렇게 가져와요. 종이를 동그랗게 말아주듯이 해서 아래쪽부터 붙여주세요.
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얼굴이 나왔죠? 자, 이제 뭐 색종이나 무스는 A4 용지, 원래는 더 진한 색으로 하면 예쁜데 지금 뭐 가지고 있는 게 회색밖에 없어가지고 회색 종이를 잘라주세요. 빨간색이나 검정색, 아무튼 색상이 있는 종이를 이용하면 더 예쁘니까 뭐 편하신 거 사용하세요. 이것도 풀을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안쪽 면에 이렇게 자, 완성됐어요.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, 아니면 문고리나 뭐 의자 같은 데다 이렇게 걸어놔도 되고 예뻐요.